일 번 문제 풀어볼게. 다음 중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? 그러면 일단은 방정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등호가 있어야 되고, 우변에 있는 항을 좌변으로 옮겼을 때 좌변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식이면 되겠다. 그래서 하나씩 살펴볼게. 자, 일 번 보면 등호 없지? 그러면 그냥 틀린 거야. 이 번 보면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좌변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식이지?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다. 삼 번 보면 우변은 영이고 좌변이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식이지. 그러니까 얘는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서 틀린 거다. 사 번 보면 우변은 영이고 좌변은 x하고 y가 곱해졌지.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. 그래서 틀린 거다. 오 번 보면 일을 좌변으로 옮겨주고 좌변을 보면 x, y 미지수는 두 개인데 x가 두 번 곱해졌지. 그러니까 좌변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식이 되겠고, 그래서 오 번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. 틀린 거지. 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가 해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은? 그러면 x에다가는 마이너스 일, y에다가는 삼을 넣었을 때 참이 되는 일 차 방정식을 찾으면 돼. 첫 번째 거에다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은 육이다. 이거는 거짓이지. 안 된다. 두 번째 거에 넣어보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이다. 이거 거짓이고, 세 번째 거 넣어보면 사 더하기 이는 삼이다. 이것도 거짓. 네 번째 거 넣어보면 일 더하기 육은 칠이다. 이거 맞는 내용이지? 이게 참이지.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다. 다섯 번째 거에 넣어보면 이렇게 되니까 이거 거짓이지. 삼 번 문제 풀어볼게. x는 마이너스 일, y는 일을 해로 갖는 일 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? 그러면 각각 대입해서 거짓이 되는 걸 찾는 거지. 그래서 일 번에 대입해보면 일 더하기 육은 칠이다. 이거는 참이지. 이 번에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 빼기 이는 영이다. 이게 거짓이지. 그러니까 이 번이 정답인 거야. 삼 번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되니까 참이고, 사 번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돼서 참이고, 오 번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돼서 참이다. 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일 차 방정식 중에서 이것이 해가 되는 것을 고르면, 그러니까 x에다가 이를 넣고 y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 참이 되는 거 고르면 되겠지. 일 번에다 넣어볼게. 이렇게 돼서 거짓이다. 이 번에 넣어보면 이렇게 돼서 참이 되겠지. 이 번이 정답이다. 삼 번에 넣어보면 이렇게 돼서 거짓이다. 사 번에 넣어보면 이렇게 돼서 거짓이다. 오 번에 넣어보면 이렇게 돼서 거짓이다. 오 번 문제 풀어볼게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하나의 해가 이거라고 할 때 상수 a의 값은, 그러면 여기에다가 x에다가 구를 넣고 y에다가 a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. 그래서 이걸 만족하겠고, 이렇게 돼서 a가 마이너스 일로 나오겠지? 이 번이 정답이다. 육 번 문제 풀어볼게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이거일 때 상수 a의 값은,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에 마이너스 a를 넣고 y에 이에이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된다. 그러면 좌변에는 a, 우변에는 상수항을 보내주면 이렇게 되고, 양변을 마이너스 십사분의 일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다. 사 번이 정답이다. 칠 번 문제 풀어볼게. 순서상 삼 콤마 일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일 때 상수 a의 값은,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는 삼, y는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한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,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결국 a는 구가 되겠다. 사 번이 정답이다.